많이 알고 계실 뭐 전문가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음. 그래도 한 번 더 경영계획이나 이런 예산관리에 대해서 프로세스가 뭐다를 한번 짚고 음. 넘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예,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그 이런 경영계획하는 프로세스를 생각하기 이전에 그, 그 이야기 하려면 이걸 먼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마, 많이 보던 건데.
예, <laughs> 예, 이런 뭐 다이어그램은 여기저기 많죠.
예.
어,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셔도 되죠.
예, 예.
편하게. 예, 이게 새로운 게 아니고. 예. 경영활동의 순환과정, 예, 피디씨에이라고 뭐 이건 뭐 굉장히 오래전부터 해요. 왜냐하면 기업이 있을 때부터 이, 이 용어가 있었으니까 아마도 그랬을 겁니다.
학생 때부터 맨날 듣던 얘기.
예. 그 피디씨에이는 여긴 Plan, Do, Check, Action의 머리글자 따서 줄여서 부르는 거죠. 굳이 용어를 썼으니까 이 세 번째 체크 단계는 예, 어떤 사람들은 이제 C라고도 합니다. 본다는 C. 그래서 피디에스에이 뭐 같은 말입니다.
네. 예.
예. 근데 이게 이제 경영활동의 순환 과정인데, 예, 그렇죠. 계획 수립하고 거기대로 해, 실행하고 하다가 뭐가 좀 뭐, 뭐 이상이 없나 체크해보고 또는 분석해보고 그 다음에 거기서 수정안을 또 만들어서 실행하고 또 다시 이제, 어, 자기의 계획 수립하고 이렇게 되는데, 이 중에 보면은 그 두 단계, 플랜하는 단계하고 체크하는 단계에서는 에, 플랜을 하기 위해서는 분석을 합니다.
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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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환경 분석, 뭐 내부 환경 포함해 가지고요.
그쵸. 예.
우리 실적 다 포함해서.
네.
그 다음에 세 번째인 체크 단계에서도 체크, 그러니까 이걸 뭐 성과 분석이라고 해보죠. 실적 분석이란 말로 바꿔본다면 실적 분석을 하고 나면은 수정 계획을 만들게 됐어요.
네. 예.
문제점을 찾아가지고 이건 어떻게 더 개선할까?
네.
수정 계획을 만들어서 에, 이제 다시 실행에 들어가는 거죠.
음.
지금 네 단계 사이클이라 그랬습니다만 제가 플랜 단계도 분석이 필요하고 체크 단계도 또, 어, 수-, 계획이 또 필요하고, 이 말은 바꿔 말씀드리면 에, 경영활동은 실행을 하면서 그 병행해가지고 계획과 분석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거다.
네. 네.
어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, 이 계획과 분석하는 일이 이제 일상화되어 있는데, 예, 이, 이런 일들이 되게 어려운 거죠.
음.
예. 그 내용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은 이 경영 계획이라는 걸 좀 들여다보면 그냥 한마디로 경영 계획이라는데 좀 나눠보면은 중장기 계획이 있고 연간 계획이 있고, 이 두 가지가 항상 기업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이죠.
네. 예.
음.
네.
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좀 불규칙하게 발생되는 계획 업무도 있어요.
네.
연중의 수시 계획이라고 제가 지금 이름 붙였는데, 이 중에, 그 중에 한 가지는, 두 가지가 보통 있는데 하나는 환경 변화가 일어나니까 어, 우리 계획이 좀 바뀌어야 되겠다, 목표도 수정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수시 계획을 할 수가 있어요.
예. 네. 네.
또 한 가지는 어, 계획을 잘 수립했는데 하다 보니까 어떤 사업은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A, B, C, D 사업이 네 개가 있다 그러면 어, A, B, E는 문제없는데 저 C라는 사업이 어, 계획대로 안 간다.
예. 네.
일, 사 분기 분석해보니까 뭐 목표 달성도가 뭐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되더라.
예. 네.
그럼 그건 그 사업은 이제 우리가 문제 사업이라고 하는 거죠.
문제죠.
예, 예.
<laughs>
그럼 그대로 내버려두면 안 되죠. 그래서 그건 다시 왜 달성 못했는지 분석하고 수정 계획을 만들고 어, 그렇게 하는 걸 이제 또 연중 수시 계획의 하나로 볼 수 있어요.
예. 네. 네. 네.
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이런 불규칙한 계획은 신규 사업 계획도 있죠. 이건 뭐 다 아는 이야기죠.
네.
이거는 언제나 있는 게 아니니까 이제 불규칙적으로 발생하는 거. 그러니까 예, 예,
아, 근데 이게 <laughs> 제가 많이 만나본 고객들은 일단 중장기 전략 계획 안 하는데 너무 많고, 뭐 중장기 전략 계획 있냐 물어보면은 뭐, 뭐 우리 매출 일조 달성이야, 뭐 이게 계획이야, 뭐 그 사실 그런 게 계획은 아니잖아요.
네, 음, 음, 네, 예,
사실 연간 계획 하는데도 너무 버거워하는 게 사실 현실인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예, 그 사실입니다.
네.
그 보고할 수밖에 없는 게 뭐, 내용 보면 이제 이런 거죠. 예를 들면 이런 계획을 한다 그랬는데, 제가 지금 여기 롤링 시스템이라고 그랬습니다만은, 어, 지금 가-, 여기 각 기업들이 다 올해 계획을 만들었어요.
네.
연간 계획을요.
그렇죠. 예.
뭐 얼마나 잘 만들었냐는 기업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, 그건 그 연간 계획이에요.
네.
그거 다 만들고 나면 그 다음 어떻게 되죠? 그 속에는 분기 계획도 포함되고 또 일 분기 계획을 또 별도로 만듭니다.
네.
이건 새로운 계획이 아니고 연간 계획에 포함된 분기 계획은 좀 러프하죠.
네.
그러니까 실행하기 위해서는 좀 구체화된 계획을 만들었죠. 그걸 이제 여기 일 분기 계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진행했어요. 그 일, 사 분기가 지나갔어요. 실적 분석도 하고 그러겠죠.
네.
그걸 바탕으로 이제 이 분기 계획을 만들겠죠. 이 분기 계획을.
또, 또 이분 계획을 다시 만든다.
어, 실행 계획이죠. 아까 새로운 계획이 아니고 이 분기 계획이 있는데 실행하기 위한 더 구체화된 계획이죠.
예. 예. 음.
그런데 일, 사 분기 실적을 분석하고 나서 이 분기 계획하면 그것도 구체화만 시키는 게 아니라, 어, 거기서 뭔가 미진한 것, 또 저 애초 예상과 좀 달라진 것, 환경의 변화가 좀 일어난 것, 어, 그런 것들을 반영하면은 그게 좀 약간의 수정의 내용도 들어가게 됩니다.
예. 네.
근데 기업은 어, 저 분기 단위로 한다고 해서 그냥 분기 것만 하는 게 아니고 이때도 다시 연간을 좀 조망할 필요가 있어요. 그러면 애초 계획이 십이월 말까지, 사 분기까지, 그러니까 사 분기까지만 볼 게 아니라 한 분기 지나갔으니까 다시 일 년을 또 보자 이거죠.
네. 네.
그래서 그거를, 어, 수정한 그 다음 일 년간의 계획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.
예.
예, 이건 삼 분기 가도 마찬가지죠. 삼 분기 계획, 구체 계획 만들면서 또 수정한 일, 사 분기.
네.
그래서 금년 한 해 동안에도 내년에 일, 사 분기, 이, 사 분기, 삼, 사 분기 시간이 간 만큼, 경과된 만큼 더 계획을 애드하게 되는 거죠.
네.
예. 이렇게 일을 하는 게, 어, 지금 말씀드렸듯이 전 기업이 이렇게 다 하는 건 아니고 계획 수립 시스템이 어느 정도 좀, 에, 정례화된 기업에서는 이렇게 하죠.
네. 예.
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계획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 이게 add 되면 이제 양이 더 많아지죠, 할 일이.
네.
예.
아니, 대표님, <laughs> 근데 이게, 이게 결국 이제 롤링 시스템이 제가 이제 뭐 알아, 알고 있던 그 rolling forecast하고 같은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이게 결국 한 분기가 지날 때마다 연간 사업 계획을 다시 하는 것과 같은 공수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, 그러면?
예, 예. 예. 아, 그 말씀이 나오겠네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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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이거, 이거 그러니까 매 분기마다 지금 일 년 하기도 힘든 연간 계획을 매 분기마다 하라는, 예.
예. 예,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. 사실은 뭐 기업에 있는 실무자들 만나서 이런 이야기하면 에, 좀 그, 그런 비슷한 반응이 나오죠. 아니, 지금 하는 일도 힘들어 죽겠는데 또 더 하란 말이냐.
그, 그 무조건 그렇게. 예. 예.
에, 근데 이건 그렇게 이 부분이 이만큼 할 일이 더 있다는 말은 되는데 이 작업의 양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죠.
네.
과중하지는 않죠. 왜냐하면 이미 일 년 계획은 돼 있잖아요.
네.
일 년 계획은 돼 있으면은 이 분기 계획은 예를 들어 아까 이 분기 계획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구체 계획인 거죠.
네. 네.
근데 약간의 수정은 감안해야 돼. 바뀌었는데 힘들다고 어, 환경 바뀐 거 내버려 두고 있을 수는 없죠, 기업이.
네.
그래서 그건 하는 거고 조금 더 하면 되고.
네.
근데 일 년치 더 한다고 그러면 나머지 삼, 사 분기, 사, 사, 사 분기는 계획 수립되는데 그걸 다시 흔드는 건 아니죠. 그러니까 그 다음 일 분기, 내년도 일 분기 정도만 추, 추가하면 되는데 지금 계획의 일 년짜리의 연장선상에서 일, 사 분기, 내년도 한 분기 더 추가하는 것 정도는 그렇게 방대한 양은 아니죠.
아, 음. 네.
그 방향성은 이미 잡혀 있는 거니까.